한국의 전통적인 춤사위와 가락을 한자리에서 보고 들을 수 있는 한국 전통예술 한마당이 내일과 모레 LA에서 막을 올립니다. LA 한국문화원 개원 35주년 기념 무료 특별 공연에는 각 분야의 한국 무형문화재인 인간문화재 보유자들이 한 무대에 섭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LA 한국문화원 개원 35주년 기념 무료 특별 공연이 내일과 모레 LA에서 막을 올립니다. 한국의 대표적 무용, 국악 명인들을 초청해 열리는 이번 공연은 내일 LA 한국문화원 인근 공연장인 LA 시어터를 시작으로 4월 1일은 문화원 3층 아리홀에서 펼쳐집니다. 출연진은 이영희 현 중요 무형문화재, 제23호 가야금산조 예능 보유자와 조흥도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 등 총 30여 명이 함께 참여합니다. 출연진들은 감동을 줄 수 있는 무대로 흥과 멋과 신명으로 관객과 소통하고 함께 어우러지겠다고 말했습니다.
많이 요즘은 그 창작이라는 미명 아래 많이 이렇게 변해졌는데 이번 공연은 그렇지 않고 정말 오리지널 그대로 춤사위와 디딤새와 가락 이걸 보여드린 이런 공연이기 때문에.
무대는 판소리와 현대무용, 가야금 산조, 승무, 풍물놀이 등 다양한 내용의 무대를 선보이게 됩니다. 김영산 LA 한국문화원장은 LA 한국문화원 개원 35주년 특별 공연으로 각 분야의 명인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돼 한국에서도 보기 힘든 공연을 개최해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LA 한국문화원은 79년 뉴욕과 동경에 이어 80년 세 번째로 LA에 자리 잡으면서 지난해 전 세계 28개 한국문화원 중 LA 한국문화원은 1위로 평가를 받은 것과 한인 커뮤니티의 힘으로 한국 정부가 배려해 펼쳐지는 공연인 만큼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기대했습니다.
LA 문화원이 작년 평가에서 1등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해서 좀 더 이 교민들에게 또 현지인들에게 우리 전통 예술의 힘을 한번 또 맛을 보여줘라, 그런 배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티켓은 LA 한국문화원에서 무료 배포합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